네, 반갑습니다. 로또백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죠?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가 진실이고 뭐가 거짓인지 요즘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ABCD 그룹입니다. 항상 로또배기가 엄청난 자료로 쓰고 있는 자료입니다. 그죠? 로또배기 머리에서 나오는 자료. 그죠? 항상 제 자료는 거의 다 제 머리에서 다 나온 거예요. 밑에 보이는 10복도 마찬가지. ABCD 그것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만들었던 자료도 많고요. 근데 그거는 조합할 때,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조합이 나갈 때 다 고려해서 보내고 있고요. 뭐 시간이 되면 가끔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해요. <clears throat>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 저번 주도 마찬가지죠. 이거 보이시죠? 이웃수, 이웃수 두 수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웃수 중에 1에서 2수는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녹색으로 표시된 거는 이번 1198회차 확실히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높은 수들 여기 체크해 놔는 겁니다. 항상 로또배기가 말씀드리는 건 조합이 뭐였죠? 0에서 4복이 아니지. 0에서 5복을 4수 골라서 넣어라. 6에서 9복을 2수 골라서 넣어라. 그렇게 하면은 평타는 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죠? 저번에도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점주 같은 경우는 3대 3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세수. 그죠? 왜 이렇게 하는지는 다른 영상 찾아보시면 있죠. <laughs> <clears throat> 그리고 1복부터 10복까지 이렇게 챙겨왔고요. 정리를 해왔고요. 별표를 칠해놓은 거는 당첨번호 나올 확률이 높은 복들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예요. 자, 1복 같은 경우는 4수가 들어있고요. 1주 출했지만 5주 쉬었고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 확률이 올라와 있죠. 있죠. 예. 그리고 2복도 마찬가지. 그죠? 예. 그리고 한 수씩 잡히는 것들. 그죠? 한 수씩, 두 수씩 잡히는 것들. 6, 7, 8, 9, 6, 7, 8, 9, 10, 6에서는 두 수 골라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죠? 자, 1주, 1주 출했고 2주 치고 한 주 쉬었다. 구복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구복에서 한 수 챙겨가고, 그죠? 자, 1주 출에는 요 중에서 가져가든지, 그죠? 요 빠지는 수가 뭐죠? 7, 6, 8, 9가 빠지거든요. 그죠? 요거는 당연히 챙겨가는 걸 추천드린다. 그리고 80도에서는 60을 가져왔습니다. 80도에서 60. 80도에 90도 아니에요. 80도입니다. 6, 14, 22, 30, 38에 걸리는데 이 중에서 1에서 2수 정도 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항상 기본 베이스는 B가 3에서 4수, A가 1에서 2수, C가 1에서 2수, D가 0에서 1수입니다. 그죠? 그럼 확실히 B그룹에서 챙겨가는 게 좋다. 3에서 4수. 그럼 A는 1에서 2수 챙겨가지겠죠? 그럼 C도 1에서 2수. 요렇게만 딱 조합을 하면 돼요. 여기서 3수, 4수 고르고 조합하고 조합하고, 여기서 4수, 4수 고르고 조합하고 조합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건 12수 가성비 조합입니다. 항상 12수를 가져왔었는데 요렇게 하는 것보다 요렇게 하는 건 당첨 번호들이 빠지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로또배기가 이번에는 ABC를 갖다가 확실히 6수씩 가져왔고요. 그 중에서 D는 한 수 가져왔죠. 그러면 총 19수입니다. 근데 가져오는 거는 몇 수다? 12수다. 그죠? 그래서 기본으로 요렇게 가져왔습니다. 그죠? 다 계산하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6, B죠. B만 체크해보면 20, 22, 43이 가져왔죠. B가 39, 요가 A죠. 그죠? B가 확실히 3에서 4수니까 B를 확실히 잡아버렸고요. 어차피 이건 섞이게 됐습니다. 기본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요는 A, A, A 끝이죠. A 3수, 17까지 4수, 한 수 올라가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CD에서는 37하고 45하고, 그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그재그가 뭐냐? 지그재그로 조합을 해서 섞어주는 거예요. 그죠? 그럼 밑에 2부터는 올라가지겠죠. 그래서 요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죠? 계단에서는 요건 계단이죠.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올라가는 계단. 그래서 이건 계단 패턴으로 조합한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요렇게 하고 나니까 굉장히 뭔가 예뻐요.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로또배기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몇 등까지? 최소 3등? <laughs> 로또배기는 1등, 2등 정말 많이 놓쳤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아쉬웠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당첨번호 4수가 맞아요. 보너스 볼이 하나 맞아요. 그리고 한 계단 차이로 당번을 비켜가요. 그래서 2등을 놓쳐요. <laughs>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결국 4등이잖아요. 그죠? 이 보너스 볼이 당번을 맞았다면 3등이죠. 이런 게 많고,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참 잘 맞으면, 그죠? 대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로또배기가 한번 1등이 되고 나면 매달 3등은 자신 있다는 거예요. 이 로또도 자본이거든요. 자본이 뭐죠? 돈입니다. 돈. 돈을 투자하는데, 그죠? 5만 원을 하냐, 10만 원을 하냐 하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죠? 올라가는데 로또배기가 당첨될 조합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이 도망을 못 가는 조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쉽게 이렇게 하고 있지만 되고 나면 로또배기가 이벤트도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그 뭡니까? 멤버십 회원분들, 그죠? 구독자분들 찾아가는 컨텐츠도 할 거예요. 굉장히 로또에 바쁘겠죠. 그럼 전국을 돌아다닐 겁니다.
굉장히 머릿속에 계획이라든지 이런 컨텐츠라든지 이런 게 너무나 머릿속에 막 짜여져 있습니다. 예. 고액 당첨이 안 될 뿐이지. 예. 자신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1등만 되고 나면 자신 있다. 2등이 되면 2등도 마찬가지죠. 기회가 주어지는 거니까. 로또배기는 매달 아내에게 월급을 받습니다. 크지가 않아요. 요즘에는 조금을 좀 많이 주는데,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10만 원, 10만 원. 이거 가지고 한 달 로또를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또 이제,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아내에게 조금 더 월급을 받고, <laughs> 월급 받고. 근데 사실 편해요. 그리고 아내도 좋아하고. 옛날에 기억나시죠? 어머니들, 아버지들의 그 월급 날 때 뭐 봉투에, 그죠? 흰 봉투에 기억나십니까? 편지 봉투에 금액이 팍 현금을 탁 꽂혀오잖아요. 기억나는 거예요. 아버지 걸쭉하게 술 한잔 먹고 온단 말이야. 근데 뭐 돈을 잃어버려 그런 게 없었어요. 술 걸쭉하게 한잔 먹고 온다고. 그때는 다 월급날이거든. 전부 다 기분 좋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지킬 건 지켜줬단 말이에요. 저 가정에 도움이 되는 그 돈인데 그거 잃어버려봐. 없어 봐봐요. 얼마나 불행하겠어. 그래서 서로서로 챙겨주고 그랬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그 딱 오면은 엄마가, 아내가, 그죠? 그걸 딱 받는단 말이야. 그때는 기분 좋은 거야. 돈이 팍 들어오는, 그러니까 엄마도 기분 좋아요. 근데 요즘 어떻게 하죠? 그냥 통장에 꽂혀요. 뭡니까? 숫자에 불과합니다. 숫자에. 너무 숫자에 불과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죠. 뭐 안전을 위해서 그런다, 뭐 한다, 뭔 안전을. 하나 또 요즘에 올라오는 게 있던데, 그런 야바이 뉴스들. 어떤 거냐? 놀이터란 말이에요. 놀이터에. 놀이터인데 애들만 놀 수 있나요? 아니죠. 어른들도 가죠. 근데 예를 들어서 축구공으로 주고받고 하는 거, 헤딩으로 받고 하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죠? 근데 왜 골프는 치면 안 되죠? 그것도 퍼팅을 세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톡, 톡 알죠? 그 가까이 왔을 때 이 골에 넣는 거. 그런 걸 연습을 하는데 주위의 어른들이 잠깐 위험하다, 애들 노는데 저게 뭐 하는 거냐. 그거는 로또배기가 생각해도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자기 공간이에요. 놀이터에 애들만 놀아야 되나요? 어른들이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청소년들이 가서 그네를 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퍼팅을 다른 아이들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톡톡톡 치는 거란 말이야. 세게 세게 퍼팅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노래할 수도 있는 거죠. 어? 잔디가 깔려있는 공원에 뭐 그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을 억압하고 그렇게 되면 나도 억압을 당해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는요, 법 안에서 자유로운 거예요. 누구나 평등하게. 아이, 어른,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게 자유로워야 됩니다. 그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걸 억압하고 행동을 억압하고 자꾸 자꾸 사람을 쪼아온다? 공산입니다. 공산. 지금 로또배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굉장히 공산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요. 한번 눈 뜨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언론 보도라든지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자기들의 반환되는 걸 언론에 안 나옵니다. 우리 대한민국 언론 끝났습니다. 언론 끝났고요. 제대로 된 진실된 보도를 못합니다. 왜? 다들 그런 단체로 막아버리죠. 노조로 막아버리죠. 예. 난리 났죠. 예. 그 TV 언론 뉴스 100% 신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그러니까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보시게 되면은 야바이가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든 것에서 많은 분들이 좀 생각해 보시고 왜 저럴까? 스스로 생각하는 사고를 키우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우리는 너무 주입식 교육으로 너무나 너무나 어른들 될 때까지 세뇌당해 왔습니다. 예, 거기서 깨어나려고 하는 사람 깨어나겠지만은 대부분 다 잠식당했고 세뇌당해 산단 말이에요. 언론이 얘기하는데 100%지. 아유, TV에서 나오는데. 아유, TV에 나오는 다 신뢰를 합니다. 아닙니다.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가 진짜인지 뭐가 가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멀리 떨어져서 보시기 바랍니다. 법안, 무슨 법안, 무슨 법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데는요, 여도 야도 없고요, 좌도 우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좌우가 어디 있어요? 애국 세력 대 반국가 세력이지. 네. 모두들 오늘 하루 1198회 로또 1등 대박나는 결과 있으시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죠? 복을 불러드리는 정말 기분 좋은 노래 같이 들으시면서 이만 로또배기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네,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로또배기가 잘 되면 혼자 잘 되지 않는다는 거. 예, 예. 뭐 사실 로또배기는 이 땅이에요. 미련이 없거든요. <laughs> 이 지평 안에서 굉장히 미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늘에 다른 초월적인 곳을 바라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러나 처자식이 있고 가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가정에 충실해야겠죠. 그래서 로또배기가 열심히 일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예, 그것 또한 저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많은 가장분들 그리고 어머니분들 항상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이야 느낌 왔어. 로또 1등은 나야 나. 오늘은 느낌이 아주 좋아. 편의점 앞에서 바람이 속삭여. 그 번호야 그걸 적어봐. 손끝이 떨려와 기적의 예감. 오래 기다렸어 이 순간을. 꿈에서 수백 번을 맞췄지. 적중의 직감이 지금 왔어. 심장이 뛰어 놓치지 마. Lucky me tonight. 번호가 반짝여 like a shooting star. 세상이 달라져 통장에 기적이 내려와. 외쳐봐 내 이름이 뉴스 나올까. 이 밤은 내 거야. Lucky me, lucky me tonight, night, night. 엄마한테 집 사주고 아빠 차도 한 대 뽑고 친구들 다 불러 party time. 이건 현실이야 wake up now. 슬쩍 봤지 옆 사람 눈치 다들 빌어 간절한 그 숫자. 근데 말야 오늘 주인공은 바로 나야. 미리 축하해줘. Lucky me tonight. 번호가 반짝여 like a shooting Star. 세상이 달라져. 통장에 기적이 내려와. 외쳐봐. 내 이름이 뉴스 나올까? 이 밤은 내 거야. Lucky me, lucky me tonight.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야. 나 진짜 될 것 같아. 보너스 볼까지 완벽해. 내 번호 불러줘, 제발. Lucky me tonight. 모든 게 바뀔 거야. 운명의 밤. 꿈꾸던 모든 것 이루어질 순간이 다가와. Lucky me tonight. 도전의 시간은 바로 지금. 온 우주가 외쳐 Lucky you, lucky me, lucky me tonight. 로또야, 부탁해. 한 번만, 딱 한 번만. Ooh, yeah. Lucky me, lucky me tonight. 1등은 나야.